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현역가왕 경연에 참가를 하고 현역가왕 경연을 통해서 우승을 차지해서 제1대 현역가왕에 오른 이후에 현재는 한일가왕전 경연이 방송 중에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현역가왕 출연한 이후에 전유진 가수의 새로운 팬들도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현역가왕을 통해서 전유진 가수를 새롭게 아신 많은 팬분들이 전유진 가수가 어떤 무대를 펼쳤는지를 많이 찾아보고들 계십니다. 우선 대표적인 게 전유진 가수의 개인 공식 유튜브 채널인 전유진TV에 업로드되어 있는 과거 영상들을 많이들 찾아보셨습니다. 그 밖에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전유진 가수의 다양한 무대를 많이들 찾아보셨는데 그 중에서 새로운 팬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 곡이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를 차세대 트롯 여신으로 소개를 했던 KBS 불후의 명곡에 전유진 가수는 몇 번 출연을 했었습니다. 그 중에서 첫 무대였던 일어나와 두 번째 무대였던 안동역에서는 그동안의 전유진 가수의 무대와는 다른 락 버전으로 편곡을 해서 전유진 가수만의 파워풀한 놀라운 가창력을 선보였던 무대였습니다. 방송 이후에 유튜브에 업로드된 전유진 가수의 일어나 영상은 많은 관심과 화제를 받으면서 조회수가 급상승을 했고 현재 조회수가 239만 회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두 번째 무대였던 전유진 가수의 안동역에서 유튜브 영상 조회수는 현재 무려 297만 회를 넘어서면서 조만간 300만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유진 가수의 일어나 무대나 안동역에서 두 개의 무대는 모두 엄청난 화제와 관심을 받았던 무대였는데 첫 무대였던 일어나 유튜브 영상은 많은 관심과 화제를 모으면서 초반부터 가파르게 유튜브 조회수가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안동역에서 유튜브 영상도 조회수가 가파르게 올라서고 있었지만 전유진 가수가 현역가왕 경연에 참여하고 새롭게 생긴 많은 팬분들이 찾아보는 영상 중에 대표적인 영상이 되면서 조회수가 200만도 안 됐던 조회수가 가파르게 오르면서 벌써 297만 회를 넘어섰고 조만간에 300만 조회수 달성을 앞두고 있는 겁니다.
전유진 가수의 안동역에서 세로 직캠 영상도 조회수가 47만 회를 넘어섰고 KBS 레전드 K-팝 채널에 올라와 있는 전유진 안동역에서는 현역가왕 이후에 뜨거운 반응으로 조회수가 꾸준하게 상승하면서 조만간 300만 조회수 돌파 초읽기에 들어갈 정도로 전유진 가수를 새롭게 알게 된 팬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 영상입니다. 팬분들의 댓글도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몇 개의 댓글을 살펴보면 한 달 전에 달린 댓글인데 아유 이제사 이걸 보게 되네요. 끝장납니다. 전유진 최고다. 이렇게 전유진 가수의 새로운 모습과 파워풀한 모습에 감탄하는 댓글이 달렸고 2주 전 댓글 중에 하나는 감탄이 절로 나오네. 그 누가 이렇게 대단하게 부를 수 있을까 말한다면 나도 잘 부를 수 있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락트롯을 처음 부른 이가 전유진 가수고 선구적인 건 사실이지 않나. 안동역에서를 이렇게 부른 이가 전유진 가수가 처음이고 정말 시원한 고음을 내뿜으며 멋지게 부른 이가 전유진 가수이다. 새롭고 멋지다. 이런 사실이 중요한 거다. 선구자적이면서 팔방미인 진정한 육각형 가수, 신이 내린 천재 가수, 아직 20세도 안 됐어. 더 뻗어나갈 수 있도록 격려하고 응원해야 한다. 다같이. 이런 멋진 댓글도 달렸고 12일 전에 달린 댓글을 보면 이래서 전유진 가수님이 국민이 뽑은 절대 가왕이라는 겁니다. 조회수 뒷심이 어마무시하네요. 오래전에 이미 자리 잡은 남자 가수들조차도 경계하며 두려워하는 유일한 여자 트롯 가수. 더 무서운 것은 이제 제대로 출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전유진 가수의 안동역에서 조회수가 꾸준히 올라가는 뒷심이 어마무시하다는 댓글도 올라왔습니다. 현역가왕 경연 중이나 경연 후에 전유진 가수를 새롭게 응원하는 팬분들이 전유진 가수의 기존 영상을 많이 찾아보셨는데 그 중에서 가장 뜨겁게 반응을 하고 조회수 변화가 가파른 영상이 전유진 가수가 KBS 불후의 명곡에서 불렀던 전유진 가수의 안동역에서 영상일 거라고 보여집니다. 전유진 가수가 현역가왕 경연 중에 불렀던 다양한 무대 중에 가장 많은 관심과 화제를 받으면서 조회수가 가장 높은 영상은 전유진 가수의 숨어우는 바람소리이고 현재 조회수가 500만을 돌파해서 532만 회를 넘을 정도로 꾸준하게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막 시작한 한일 가왕전에서 전유진 가수는 자체 탐색전에서 사랑은 생명의 꽃 한 무대만 방송이 됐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한일가왕전 첫 무대인 사랑은 생명의 꽃도 많은 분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으면서 현재 조회수가 132만 회를 넘어서면서 꾸준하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다음 주 4월 16일 한일가왕전 본격적인 1차전 1대1 라이벌전에서는 1986년도에 발표된 테레사 탱의 시간의 흐름에 몸을 맡기고라는 일본 곡을 선곡해서 일본 감성까지 제대로 표현하면서 또 한 번 멋진 무대를 펼칩니다. 전유진 가수가 솔로로 처음 부르게 되는 일본 노래가 방송 이후에 유튜브에 업로드가 되면 얼마나 많은 분들의 관심과 화제가 될지, 얼만큼의 조회수가 나올지가 궁금하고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한국 대표 탑세븐과 일본 대표 탑세븐이 대결을 펼치는 한일 가왕전은 방송은 몇 회로 방송될지 아직은 미지수이지만 일본은 자체 탐색전이고 한일 대결은 총 3차전으로 진행이 돼서 3전 2승제로 진행이 됩니다. 또한 마지막에는 한국 대표 탑세븐과 일본 대표 탑세븐의 갈라쇼가 진행이 됩니다. 전유진 가수는 한일가왕전 자체 탐색전에서 사랑은 생명의 꽃 한 무대만 펼친 상태이고, 다음 주 1차전에서 일본 노래인 시간의 흐름에 몸을 맡기고 무대를 펼칠 예정입니다. 그 이후에 2차전 대결 무대가 있고 3차전 대결 무대도 있습니다. 또한 갈라쇼 무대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일가왕전에서 몇 곡의 무대를 더 펼칠 예정인데, 과연 한일가왕전에서 펼치는 전유진 가수의 무대 중에 최고 조회수를 기록하는 곡은 어떤 곡이고 과연 어떤 노래가 가장 많은 시청자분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으면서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할지도 궁금하면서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한일 가왕전에서도 전유진 가수의 멋진 무대를 기대를 하고 응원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